인플레이션으로 신차 가격이 오르면서 미국 소비자들이 자동차를 구매하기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의 대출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차 가격이 오르면서 중고차를 선택하는 소비자들도 늘어나고 있지만 중고차 가격도 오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스티븐 기자입니다.
최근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미국의 신차 가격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달 평균 신차 가격은 사상 최고치인 사만 육천이백오십구 달러. 신차 가격이 오르면서 대출 금액도 함께 오르고 있습니다. 이 분기 미국 평균 신차 대출 금액이 사만 이백구십 달러, 월 평균 지급액은 육백육십칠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대출 전년 동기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중고차도 대출 규모가 늘어 이 분기 평균 중고차 대출금은 전년 동기 대비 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이만 팔천오백삼십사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자동차의 가격 상승세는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